예, 안녕하세요. 어, 흰돌TV 말씀 나눔의 김성호 강도사입니다. 아, 오늘 제목은 그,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된다. 창세기의 이야기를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보기로 원합니다. 어, 창세기 삼 장에서 인간은 뱀을 보고 하나님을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이제 그 얘기들이 나오죠. 우리는 이것을 어떤 단순히 역사적인 사실로만 이해를 하면 본질을 잘 모르는 겁니다. 거기에는 하나의 영적인 의미가 있는 거죠. 흔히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된다는 표현을 읽으면 지식이나 어떤 깨달음을 얻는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감각과 쾌락, 탐욕의 깊은 상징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 뱀은 바로 감각과 욕망을 상징하는 거예요. 뱀은 인간을 유혹하는 존재로 등장하지만 단순히 외부의 적이 아닙니다. 뱀은 인간의 경험할 수 있는 모든 감각적 유혹, 즉 맛, 시각적 아름다움, 성적 욕망, 권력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뱀을 본다는 거는 뭐냐면 인간이 감각적 유혹을 인식하고 경험이 된다는 것을 얘기를 해요. 느낀다는 거예요. 뭐를? 감각적 쾌락을. 뱀의 유혹은 그런 감각과 쾌락에 인간의 마음을 빼앗기 시작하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뱀. 그래서, 그래서 뱀이, 자, 아, 하와가 뭐라고 그래요? 보암직도 스럽고 먹음직도 스럽다. 이게 뭐예요? 감각이죠. 먹고 싶어. 보암직도. 보, 보암직스러워. 뭘 보고? 뱀을 보고. 자, 먹, 그 뱀의 욕망하는 것이 뭐예요? 감각이고 쾌락인데 그 뱀을 먹고 싶다는 건 뭐예요? 뱀이 그 지시하는 그 선악과가 먹고 싶다는 건 뭐예요? 뱀과 이미 하나가 되는 감각과 쾌락과 뭐 이런 것들이 하나가 되는 과정인 거죠.
그러니까 눈이 밝아진다는 거는, 하와가 뱀을 보고 눈이 밝아졌다는 것은 단순히 지식이나 깨달음을 받는 것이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감각적 경험을 이해하고 감각을 느끼고 쾌락을 느끼고 그것을 정당화하는 능력을 가졌다는 거예요. 합리화죠, 합리화. 응? 응? 그래서 이제 인간은 이건 옳다, 선택할 만하다 하면 그것을 합리화시키면서 감각과 쾌락을 받아들이게 된단 말이에요. 인간이 처음부터 저건 나쁘다 근데 하진 않아요. 어떤 작용을 거치냐? 아, 처음에 마음속 저 깊은 곳에서 나쁘다라고 하지만 그걸 합리화시키는 과정인 거죠. 왜? 그래야 그걸 받아들이겠습니다. 자기 자신도 그것을 선이라고 속, 자기 자신을 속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은 이해할, 이해의 도구지만 동시에 뭐예요? 감각과 욕망, 쾌락을 합리화시키는 자기 자신의 어떤 이기심과 어떤 욕망과 욕구를 합리화시키는 그런 기능을 한다는 거죠. 인간을 자신이 자유롭게 선택한다고 판단한, 착각하지만 실제로는 감각이 지배한다는 거죠. 그래서 뱀이 하나님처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사실 하나님 된다는 게 아니라 사실은 뭐가 된다는 거예요? 뱀이 하나님이 되고 인간은 그 밑에서 종노릇하는 그 결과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했어요? 사단의 자식들, 뱀의 독사의 새끼들아, 그렇죠? 종노릇한다. 너희 스승이 마귀다. 얘기를 하시죠. 너희는, 자, 이걸 생각해요. 주님이 자유를 요구를 했을 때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이야기했을 때 그 이후에 나오는 말들이 뭐예요? 너희는 마귀의 종이다. 너희가 종교적으로 막 저희 로마의 압제에서 싸우고 막 이렇게 이런 반항하고 막 그러면서 자유로운 것 같지만 너희는 바로 뭐다?
쾌락과 권력과 율법주의, 마귀의 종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자유로운 것 같아요. 로마의 식민지, 이 제국주의에 막 맞서서 싸우면서 막 사람들한테 이스라엘의 독립을 이야기를 하고 막 이러면서 자유로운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 내면은 바로 뭐예요? 마귀의 종이었다. 악한 종, 악의 종이었는데 그거를 뭐예요? 의의 종으로 합리화를 시켜서 인간이라는 존재가 바로 그런 거예요. 바로 이러한 것들이 에스엔에스, 오늘날에는 에스엔에스와 스마트폰, 미디어 소비 문화 속에서 끊임없이 시각적 즐거움과 즉각적인 쾌락의 유혹을 당한다. 뱀은 광고, 유혹적 컨텐츠와 같이 되죠. 눈이 밝아지는 건 뭐야? 그 새로운 즐거움과 자극을 이해하고 정당하는 거야. 어? 우리가 뭐야? 이, 이 어떤 그, 이 문화 체계를 통해서 탐닉에 빠진 경우가 있어요. 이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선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를 통해서 자기 속으로 들어가고 자기 속으로 탐닉하고 자기만의 어떤 내밀한 어떤 그, 그걸 즐기고 부끄러운 걸 하고 그렇단 말이에요. 이웃 사랑, 사랑이라고 하는 게 어떤 건지 모를 때가 많아요. 그런 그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엔 창세기 삼 장은 단순한 원죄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감각과 쾌락의 유혹 속에서 인간이 자유롭다고 착각하지만 실제로는 감각에 종속되어 있다. 탐욕에 종속되어 있다. 마귀라고는 이 악의 근원에 종속되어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은 그것을 보고 의지를 하고 추구하면서 그것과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뱀은 욕망과 감각을 상징합니다. 눈은 감각을 이해하고 합리화시키는 도구입니다. 인간은 자신이 하나님처럼 선택할 자유가 있다고 착각하지만 실제로는 감각과 쾌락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오늘날에는 이 유전이 유효한 것입니다. 때로는 내가 의를 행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 자신을 합리화시키고 조금 더 직설적으로 얘기하자면 자신을 속이는 짓입니다. 끊임없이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내가 나 자신을 속이고 있는 것인지, 내가 내 속에 있는 악을 합리화시키면서 스스로 속이고 있는 것인지 끊임없이 점검해보고 끊임없이 자신을 개혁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